시간이 흐르거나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의도하거나 계획하지 않더라도 공예가 만든 사물에는 손이 남긴 흔적들이 자연스럽게 배어나온다고 생각합니다. 흔적 시리즈에는 흙에 담겨진 시간, 손에 남겨진 경험, 그리고 반복과 인내에 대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제 작업은 부드러운 백토와 색토를 겹쳐 만듭니다. 어떤 흙을 얼마만큼 어느 위치에 섞을지는 제 손에 달려있기도 하지만 겹쳐진 흙은 빠르게 회전하는 물레 위에서 우연의 순간을 겹치고 자기와 무자기가 공존하는 하나의 덩어리가 됩니다. 이 덩어리의 표면을 조심스럽게 한꺼풀씩 벗겨내면 마침내 그 속에 감춰져 있던 새로운 흔적들이 나타나고 뜨거운 가마 안에서 변하지 않는 영혼으로 남습니다. 나의 작품은 반복이다. 왜냐하면 나의 작업에는 수많은 손의 반복의 흔적과 시간의 흐름이 녹아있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양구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김덕호 작가입니다. 네, 저는 겹 강원에 쌓이는 시간이라는 주제로 이 년 동안 작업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그동안 그 양구 백토를 비롯하여 이 지역의 이야기를 갖고 있는 재료, 뭐 춘천옥, 그 다음에 목재, 그 다음에 이 지역에서 구할 수 있는 나무를 태워서 만든 재 등을 이용해 가지고 지역의 이야기와 제가 이곳에서 살아가면서 느꼈던 감상들을 제 작업에 녹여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은 뭔가 최대한 많은 작업을 하고 많이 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많이 고민을 했다면 어, 최근에는 사실 많이 만들다기보다는 조금 더 질이 높은 내 삶에서의 뭔가 나를 위해 조금 더 만족감이 들을 수 있는 작업, 작품의 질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양구백토를 사실 제가 본 지도 벌써 이제 팔 년, 구 년째 돼가고 있는데, 있으면서 한 번은 그 양구백토를 주, 주로 해서 그것만을 위한 전시를 한번 기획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 양구백토를 주로 해서 여러 가지 재료들을 같이 녹아내서 그것들을 이제 하나로 만드는 작업들을 이제 앞으로 한번은 선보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